아유 DriverXcar 채널의 여러분, 오늘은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새로운 주인공, 바로 2026년형 한화의 미래형 콘셉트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와 항공 모빌리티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는 지금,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비행 수단을 넘어 미래 도시 교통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혁신적인 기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의 2026 콘셉트 헬리콥터는 전통적인 헬리콥터와 달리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적용하여 마치 SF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탄소 복합 소재와 차세대 경량 합금으로 제작된 동체는 기존 헬리콥터보다 훨씬 가볍지만 동시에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인 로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에서도 매끄럽게 이착륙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 헬리콥터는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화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고밀도 배터리와 차세대 터빈 엔진이 결합되어 전기 모드에서는 친환경적이고 조용한 비행이 가능하고 장거리 이동 시에는 터빈 엔진을 통해 안정적인 출력이 유지됩니다. 덕분에 최대 비행 속도는 시속 450km, 항속거리는 800km 이상에 달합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자율비행 기능입니다. 한화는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항법 시스템을 탑재하여 조종사의 개입 없이도 안전하고 효율적인 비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용자는 스마트 기기를 통해 목적지를 입력하면 헬리콥터가 스스로 최적의 비행 경로를 계산하고 기상 상황과 교통 공역을 분석하여 자동으로 비행을 수행합니다. 물론 수동 조작 모드도 제공되어 전문 파일럿이나 오너가 직접 비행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 기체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자동차 개념을 넘어서 미래형 에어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4인승 좌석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내부는 한화의 럭셔리 모빌리티 철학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디지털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기체 전체를 둘러싸고 있어 탑승자는 실시간 비행 정보뿐만 아니라 AR 기반의 엔터테인먼트 콘텐츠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거리 비행에도 편안하며 소음 차단 시스템과 공기 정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마치 최고급 전용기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화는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전자식 다중 로터 제어 시스템, 360도 충돌 회피 레이더, 그리고 위급 상황 시 자동 낙하산 전개 장치까지 기존 헬리콥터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첨단 안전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특히 AI가 지속적으로 기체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사전에 이상을 감지하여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이 콘셉트 헬리콥터가 제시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즉 UAM 시장에 최적화되었다는 점입니다.
한화는 2026년부터 서울, 부산, 그리고 주요 글로벌 도시에서 시범 운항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교통체증이 심각한 대도시에서 이 헬리콥터는 빠르고 안전한 프리미엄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항에서 도심까지 10분 만에 도착하거나 주요 비즈니스 허브를 단 20분 내외로 연결하는 등 기존 자동차로는 상상하기 힘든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전기 추진 모드로 운항할 경우 탄소 배출량을 거의 제로 수준으로 낮출 수 있으며 배터리는 한화의 차세대 ESS 기술을 활용해 재생에너지와 직접 연계가 가능합니다. 즉, 친환경과 지속가능성을 핵심 가치로 삼는 미래 사회에 적합한 이동 수단이라는 것이죠. 이제 잠시 상상해봅시다. 우리가 퇴근길에 교통체증에 갇히는 대신 집 앞 스카이포트에서 이 한화 헬리콥터에 탑승해 단 몇 분 만에 목적지로 도착하는 세상. 또는 긴급 의료 수송, 재난구조 활동, 관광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 기체가 활용된다면 우리의 일상은 완전히 새로워질 것입니다. 한화는 이 프로젝트를 단순한 모빌리티가 아니라 미래 도시 생태계와 연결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자체뿐만 아니라 도심 스카이포트 인프라, 충전 및 정비 시스템, 그리고 교통관리 네트워크까지 종합적으로 구축하려는 전략을 갖추고 있죠. 결국 이 헬리콥터는 하나의 제품이 아니라 새로운 도시 교통혁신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riverXcar 채널에서 늘 강조하는 것처럼 자동차의 미래는 하늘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한화의 2026 미래형 콘셉트 헬리콥터는 그 변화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전기화, 자율화, 친환경, 그리고 럭셔리 경험까지 모빌리티의 모든 키워드를 한 기체에 담아낸 것이죠. 마지막으로 아직 이 헬리콥터는 콘셉트 단계지만 한화의 기술력과 정부의 UAM 육성 정책, 그리고 글로벌 시장의 수요를 고려했을 때 상용화는 그리 멀지 않아 보입니다. 2030년쯤이면 이와 유사한 기체가 실제 도심 하늘을 누비는 모습을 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 헬리콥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부자들의 전용 교통수단일까요? 아니면 진정으로 우리의 교통 문제를 해결할 미래형 솔루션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DriverXcar 채널의 여러분, 오늘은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새로운 주인공, 바로 2026년형 한화의 미래형 콘셉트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와 항공 모빌리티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는 지금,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비행 수단을 넘어 미래 도시 교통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혁신적인 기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의 2026 콘셉트 헬리콥터는 전통적인 헬리콥터와 달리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적용하여 마치 SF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탄소 복합 소재와 차세대 경량 합금으로 제작된 동체는 기존 헬리콥터보다 훨씬 가볍지만 동시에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인 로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에서도 매끄럽게 이착륙할 수 있.